안녕하세요, 인스타일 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두 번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오늘은 저번 주에 제가 발리에서 사온 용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다고 얘기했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그, 어, 발리 용품 이용하기 초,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꽃을, 어, 조합해서 제가 예쁘게 저 잔에 조금 조금 조그만하게 이렇게 테이블에 장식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국화꽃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 꽃을, 어, 여기 밑에 이렇게 나 있는 잎들을 깨끗하게 떼서 정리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잎들을 정리해 주시고, 얘도 잎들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두 송이 두 송이해서 이렇게 붙여줬어요. 그리고 길이를 대충 잘라줄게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죠? 그래서 먼저 얘네를 철사로 묶어주겠습니다. 철사를 짧은 길이로 잘라주세요. 자르고 이렇게 철사를 너무 꽉 조이시면 이 대가 상해서 꽃이 금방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살, 그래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나무도, 어, 만든 꽃과 같은 비슷한, 어, 길이로 이렇게 맞춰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꽂아볼게요. 길이가 맞는지 먼저 보겠습니다. 짜잔! 요렇게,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섯 개를 다 만들어 볼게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테이블 세팅 때 어떻게 놓을 건지는 다음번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오늘은 대충 일단 한번 제가 놔보겠습니다. 저는, 어, 여기 이렇게 나무, 원래 이게 컵받침이에요. 이 컵받침을 이렇게 하나씩 이용해서, 어, 테이블에다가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음식 테이블에 쓰기 전에 이렇게 예쁘게 놔뒀어요.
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꽃을 어떻게 다음번에 테이블에 예쁘게 세팅할 때 사용할 수 있는지 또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삼십일 일 저녁을 저희 집에서 먹기로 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그날 꽂았던 꽃들로 예쁘게 장식을 해봤는데요. 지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새해를 맞이하는 손님 테이블상이 완성됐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발리에서 사온 스탠드를 어떻게 싼 가격에, 어, 놓을 수 있는지, 어, 예쁘게 한번 놔볼 수 있는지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